니네 때문에 복지 퍼주다가 지금 미국 나라꼴 개판이다. 셧다운 하든가 아니면 나한테 따라오든가 둘 중에 하나 해라. 이제 트럼프가 뭘 하고 있냐? 구조조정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투자식가자 김피비입니다. 미국 셧다운, 트럼프의 진짜 의도라는 주제로 오늘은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결국 미국이 셧다운이 됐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거 안 될 줄 알았는데 7년 만에 업무 정지가 다시 들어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 연방정부가 아예 셧다운이 돼가지고 지금 공무원들 일 못하게 생긴 상황이고 행정이 마비되기 시작을 할 건데, 지금까지 1981년부터 현재까지 15차례 정도의 이 셧다운이 있었고 그중에 가장 장기였던 게 트럼프 1기 당시에 35일이래요. 제가 봤을 땐 트럼프가 요번에 2기잖아요. 그러니까 요번에 이 장기 기록을 갱신하려나 이런 생각까지 저는 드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셧다운이라는 게 어쨌든 전 세계 경제에 약간 좀 살짝의 쇼크를 주는 일인데 미국 정부가 어쨌든 반은 멈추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트럼프가 이 셧다운을 시킨 진짜 의도가 뭔지, 그리고 이 셧다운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거를 우리가 대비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떤 걸 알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정리해 볼 건데, 일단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헤지펀드를 운영했었고 200조 원이 넘는 돈을 굴렸었던, 그리고 이제 경제 분석을 기반으로 투자를 해서 재벌이 된 레이 달리오가 미국의 부채 위기는 경제적 심장마비를 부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미국의 이제 국가 부채만 5경 원이고 플러스 알파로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미국의 국가 부채는 더 이상 감당 불가능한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아예 구조 개혁과 질서 재편을 원하고 있습니다. 뭘 원하고 있냐면, 요번에 트럼프도 이제 당선되고 하자마자 일론 머스크랑 같이 해가지고 지금 이제 미국 공무원들 싹 다 해고를 시켰었잖아요. 그래서 1만 명 정도 해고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연초부터 트럼프는 빠르게 공무원을 구조조정을 했었고, 특히 이제 지금 공무원 일자리나 지금 이제 재정 긴축 이런 것들을 지금 공격적으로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미국 일자리가 기형적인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미국의 실업률만 봤을 때는 다시 높아진 추세지만 사실 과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높지는 않은 수준인데, 사실 실업률만 봤을 땐 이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제 유튜브 댓글에다가 아니 실업률도 지금 문제가 없는데 뭔 상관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거 자세히 들여다보면 문제가 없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7월을 볼게요. 7월에 미국의 비농업 일자리가 7만 3천 개 증가를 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증가한 일자리가 대부분 어디서 나왔냐? 의료랑 사회복지에서 나왔습니다. 7만 3,300개의 일자리가 나왔대요. 즉 여기서 일자리 나온 거 대부분 다 의료 사회복지에서 나왔어요. 근데 7만 3천, 7만 3천이면은 다른 일자리는 다 날라갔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의료랑 사회복지라는 건 여러분들 있으면 편리하고 너무 좋지만 일단 생산적으로 경제를 늘려주는, 경제를 살려주는 이런 일자리가 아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돈을 써야만 되는 소비성 일자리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일자리가 그렇게 질이 좋은 일자리라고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많으면은 당연히 뭐 우리가 일상생활 하는데 되게 편리하고 좋겠지만 사실 경제를 발전시켜주는 일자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 말고도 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지적을 하는데, 8월을 한번 보실까요? 바로 지지난달 8월에는 일자리가 2만 2천 개 증가했습니다. 근데 일단 이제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망치 7만 5천 개를 한참 밑돈 데다가 더 놀라운 건 뭐냐? 의료에서 3만 1천 개, 사회지원에서 1만 6천 개, 즉 4만 7천 개의 일자리가 전부 다 의료랑 복지 쪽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4만 7천 개의 일자리가 이제 늘어났고, 그 다음에 총 일자리 기준으로 22,000개 늘어났다라는 거는 지금 생산적인 일자리가 어디선가 많이 날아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의료랑 사회지원 일자리가 아니면 사실은 미국 일자리는 진짜 붕괴됐어야 하는 상황인데, 이런 이제 정부 기반으로 지금 계속해서 뭔가 지원해서 늘리는 일자리 때문에 뭔가 일자리가 지금 전혀 문제 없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공공행정이랑 보건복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일자리를 보시면은 지금 공공행정이랑 보건복지 일자리도 우리나라에서 엄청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요걸 빼고 순수하게 경제를 발전시켜줄 가능성이 높은 일자리만 보게 되면은 2024년 4분기부터 줄어들기 시작해서 지금 그 일자리 감소 추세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도 올해부터 취업자 수가 급감하기 시작을 했고, 오롯이 공공행정, 보건복지 이런 나라 돈을 풀어서 만든 일자리들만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이랑 우리나라도 현재 다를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 어쩌다가 이렇게 나라가 개판이 됐지? 이거 왜 자꾸 돈 뿌려서 만드는 일자리만 늘어나지? 건전한 일자리는 왜 없을까? 지금 나라 빚만 늘어가는데 지금 복지가 중요하냐? 이거 누가 만들었어? 이렇게 찾아보니까 어때요? 트럼프가 공화당이잖아요. 공화당의 반대편에 있는 민주당 주도 정책이 바로 의료 복지였습니다. 심지어 불법 체류자에게도 의료 혜택을 제공한다 해서 트럼프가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데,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그다음에 오바마 케어, 뭐 그다음에 지금 뭐 아동 노인 저소득층을 위한 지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상당한 보조금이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한다라고 하면서 사실상으로는 지금 의료 일자리만 늘어나고 있는 이유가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민주당 이제 어떻게 보면 트럼프의 반대 세력이다 보니까 반대 세력들이 원하는 것들을 이제 좀 저지를 해야지만 지금 미국 경제를 살릴 수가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성장세가 확실한 의료 사회복지 부문의 정책적 지원을 집중했다라고 이제 그 민주당 쪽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으로는 이게 경제상으로는 큰 도움이 안 된다라고 이제 트럼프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셧다운되기 전에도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니네 때문에 복지 퍼주다가 지금 미국 나라꼴 개판이다. 그러니까 양보 못 하겠으니까 셧다운 하든가 아니면 나한테 따라오든가 둘 중에 하나 해라. 이런 식으로 밀고 갔을 거고, 셧다운 하고 나서 어떻게 돼요? 역시나 나한테 타협 안 해주네? 셧다운 됐네? 양보 안 할 줄 알았다 하면서 명분 제공 고맙다라고 하면서 이제 트럼프가 뭘 하고 있냐? 구조조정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즉 트럼프는 애초에 셧다운이 되는 시나리오 안 되는 시나리오를 둘 다 짰을 거고, 이제 셧다운이 돼버렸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아예 싹 다 지금 공무원들을 웬만한 사람들 다 해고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수의 공무원을 해고하겠다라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트럼프가 대놓고 얘기를 했거든요. 대규모 해고가 불가피하다. 사실 지금 셧다운을 핑계로 지금 미국의 공무원들 중에 생산성 없는 일자리들을 싹 다 잘라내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산을 대폭 절감시켜가지고 더 생산적인 데 쓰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일자리를 정상화시키려고 하고 있는 거다. 지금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요, 비생산적인 일자리들을 제거하고 제조업이나 생산적 일자리들을 늘리고 영광의 미국을 다시 재현하겠다라는 게 트럼프의 의도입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거 얘기만 들어보면 되게 멋있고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이 과정이 절대 순탄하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절대 순탄하지 않을 거고 민주당 쪽에서 공격할 이 정치적으로 공격을 당할 이런 상황이 다분하게 펼쳐질 겁니다. 왜 그러냐면 트럼프가 지금 관세 정책이고 뭐고 하는 이유가 다 일자리 때문이거든요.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생산적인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미국이 부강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일자리랑 경기가 모두 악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지금 트럼프가 잘했고 못했고가 아니라 타이밍 자체가 지금 전 세계 경제가 악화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플러스 알파로 여기다 일자리 개혁까지 하면서 의료 복지 이런 거 좀 줄이고 그 다음에 일자리 좀 바꾸려고 하는 이 과정에서 실업자들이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럼 이게 더 경제 위기 심리가 꺾이면 경제 위기가 더 가속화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 트럼프의 지지율에도 악영향을 끼칠 거기 때문에 이게 트럼프 입장에서 굉장히 큰 위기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의도로 했더라도 그렇습니다. 자, 게다가 지금 레저 서비스업의 자발적인 퇴사가 급감하고 있는데 이 지표를 보시면 재밌는 게 뭐냐면 닷컴 버블 때, 금융위기 때, 코로나 쇼크 때 전부 다 급감을 해요. 근데 이게 뭐냐면 레저 산업, 뭐 호텔 서비스 이런 쪽 산업에, 그러니까 여행 관련된 산업의 자발적인 퇴사율이거든요. 근데 레저 서비스나 이런 데는 특징이 뭐냐면은 경기가 좋을 때 이직을 많이 합니다. 왜 그러냐? 경기가 좋을 때는 사람들이 레저를 많이 다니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하다 보니까 월급 더 줄게 하는 제안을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경제가 박살이 나면 어떻게 됩니까? 레저 쪽 일자리가 아예 없어지고 다른 데로 이직할 수 있는 방법도 없어지고 뭐 회사만 안 없어지면 다행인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레저 쪽의 자발적 퇴사율이 완전 크게 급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직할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레저 산업이 망가져가고 있다는 건 결국 경제가 어려워져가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인데 지금 코로나 쇼크 때 이래로 유례가 없을 정도로 지금 크게 꺾였어요. 진짜 이거 뭐 오나 싶을 정도인데 이게 지금 다음 달 추세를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너무 크게 꺾였거든요. 그래서 요거 좀 이제 코로나 쇼크 때랑 금융위기 때 이래로 너무 가파른 상황이어서 이게 뭔가 우리한테 신호를 주는 건지 우리가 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복지로 돈을 풀어주는 나라가 전 세계에서 유행처럼 너무나 많이 생겼었어요. 프랑스 같은 경우에 결국 그래서 어떻게 됐냐? 세계 복지 지출 퍼센테이지율이 1위거든요. 프랑스가. 결국 재정 위기가 심각해서 지금 IMF 구제금융 받아야 될 정도다 이런 식으로 돼서 지금 전 세계가 난리가 났거든요. 와, 프랑스가 심각하다. 심지어 프랑스는 우파 정당도 포퓰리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내에서는 극우다 이렇게 이제 몰고 있는데 지금 대통령은 마크롱이랑 이제 소수 세력들이 중도 보수고 극우랑 극좌 이렇게 나뉜다라고 하는데 이 두 이제 우파랑 지금 진보랑 둘 다 우파 좌파 둘 다 복지 찍어내자고 하는 거예요. 나라 지금 거덜나게 생겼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굉장히 프랑스는 지금 심각하게 흘러가고 있고 미국도 잘못하면 이렇게 될 거라는 거를 트럼프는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게다가 프랑스뿐만 아니라 영국, 그다음에 독일 여기도 경제가 심각합니다. 유럽연합의 경제 3대장이 영국, 독일, 프랑스거든요. 근데 셋 다 지금 위기 상태입니다. 영국은 특히 이제 브렉시트 하고 나서 유럽에 있긴 하지만 이제 유럽연합 아닌데 영국은 지금 브렉시트 하고 나서 정치 불안 심각하고 부자들 이탈률이 전 세계 세계 1위권을 차지해요. 정신 못 차리면은 이 유럽 국가에도 이 국가 붕괴가 순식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하고 미국은 경제 협력국이기 때문에 미국 경제가 성장하면 한국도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하고 있는 방식은 경제를 성장시키려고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우리나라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 우리나라는 미국에다가 물건 팔아서 이제 먹고 사는 국가니까.
우리나라의 무역 상대국 1위가 중국이라고 하는데 이게 잘못 알고 계시는 게 결국 우리나라에서 중국에다가 물건 넘기면 중국이 다시 미국에 파는 구조예요. 즉 미국이 전 세계 최대 소비 시장이기 때문에 미국이 잘 돼야 우리나라가 잘 됩니다. 단 트럼프 눈밖에 우리가 나지만 않으면. 그래서 저희 경제왕 김피비 채널 구독해 주시면은 이렇게 색다른 경제 관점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이 시장 어떤 시황 같은 것들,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될 어떤 경제 정보 이런 것들 저희가 제공해 드릴 테니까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S&P 500 지수가 이틀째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S&P 500과 다우 지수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아직까지도 시장은 무조건 오른다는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S&P 500은 이미 전 세계 경제의 규모를 벗어날 만큼 부풀어 있고 ETF와 패시브 펀드가 만든 초거대 자금의 흐름은 기업 실적과 상관없이 대형주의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기이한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90년대 일본의 버블 경제, 97년 IMF 외환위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시장은 다시 한번 같은 곳을 향해 가고 있고 누구도 이 거대한 버블이 언제 터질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미리 대비하기에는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상승장에서는 꾸준한 수익을 내고 역사적인 위기에서는 위대한 기회를 잡는 사람들, 여러분과 함께 만들고자 하는 비전입니다. 이 목표를 위해서 여러분들하고 지금부터 나눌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주도 섹터 분석 칼럼. 상승장과 횡보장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주도 섹터와 핵심 종목들을 추적합니다. 둘째, 주간 데이터 브리핑 라이브. 매주 글로벌 경제 동향과 위기 진행 상황을 깊이 있게 분석을 해서 장기적으로 위험을 대비하고 역사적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셋째, 몬스탁 리포트. 단기 매매를 넘어서 강남 부동산처럼 장기적으로 꾸준히 모아갈 만한 괴물 같은 주식들을 발굴합니다. 결국 위기를 두려워하는 사람과 위기 속에서 기회를 움켜쥐는 사람의 차이는 데이터를 어떻게 읽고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시장의 파도는 막고 기회의 바람은 타는 곳, 김피비의 경제연구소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